어찌 보면 과거에는 신뢰의 상징이었던 일본 제품, 그중에서도 가장 상징성 있었던 도요타.
그죠.
이 도요타가 스캔들로 지금 휘말렸고 그것 때문에 일본 경제까지 흔들린다고요.
그러게요. 요즘에 뭐 도요타 하면 사실 삼십칠 년 만에 일본 기업의 시가총액 역사를 다시 썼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니까 사백사십조 원이 넘는 기업이 됐더라고요.
예. 와.
근데 찬물을 끼얹는 이제 진짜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수십 년간 품질 부정을 해온 게 이젠 밝혀졌는데 내용이 너무 좀 충격적이다 보니까 현지에서도 도요타 신화가 무너졌다 하면서 이게 그냥 단순 스캔들이 아니라 일본 경제의 순항을 막을 수 있는 쇼크로까지 비유되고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어떤 부분인지 저도 살펴봤더니 안전과 직결되는 테스트 결과를 속였다고 하니까 더 충격입니다.
맞아요. 작년 연말에 이제 도요타 그룹의 자회사 다이하쓰가 전 차종의 출하를 중단하겠다라는 소식은 한번 발표가 됐었는데요.
예.
발단이 이제는 작년 사월로 올라갑니다. 다이하쓰가 주로 소형차, 경차 만드는 도요타 그룹의 자회사인데 차량 출시 과정에서 보면 이제 안전성 테스트를 하잖아요. 근데 그 충돌 테스트 결과를 조작했더라고요.
예. 음.
당시에 동남아에서 판매한 여섯 개 차종에서 부정을 저지른 게 드러났는데 이후에 추가 조사하는 과정에서 일본 국내외 육십사 개사 차종이 총 백칠십사 건의 부정을 확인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뭐 에어백 충돌 데이터 바꿔치기 한 것도 있고 또 배출가스 데이터 조작하는 것도 있었고요.
예. 예.
근데 문제는 이런 부정이 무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삼십오 년간 지속돼 왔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삼십오 년 동안 속였다, 사기쳤다 이런 건데 정말 대담하기도 하고요.
네. 네.
이게 어떻게 제도적으로 가능한지도 궁금하고 사실상 제가 알기로 자동차의 안전성 테스트는 법적으로 의무화됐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보통 자동차들은 출시할 때 엔캡이라고 부르는 자동차 안전도 평가를 합니다.
예.
전 세계가 다 하는데요. 사실 근데 국제적으로 통일된 기준은 없어요. 대신에 각 나라마다 엔캡을 관할하는 기관이 있고 그리고 그 협력 관계를 통해서 정보를 교류합니다.
네.
근데 뭐 엔캡이 사실 어디까지나 그냥 만약에 점수가 낮을 경우에 자동차 판매 금지를 권유하는 거지 강제성을 띠고 그 판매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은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근데 뭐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 엔캡의 점수가 평판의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만약에 결과가 낮다면 알아서 단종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차체를 보강해서 안전도를 좀 더 강화하겠죠.
예. 네.
근데 우리나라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엔캡 테스트를 할 때 미스터리 쇼핑처럼 그 시험, 시험을 하는 기관이 직접 차를 구매를 해서 진행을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세금으로 처리를 하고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결과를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일본은 어떻게 했나 봤더니 제조사로부터 차를 받아서 진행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테스트용 커스터마이징 된 차를 받아서 진행을 한 한 겁니다.
예. 음.
그래서 도요타가 이거를 악용을 한 게 이번에 적발이 됐고요.
네. 네. 자동차의 평판 중에서 안전도 평가는 가장 근간에 해당되는데 이런 것들을 조작했다니까 정말 뭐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전 세계 도요타 자동차를 구매하려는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을 텐데 특히 국, 일본 국내에서는 분위기가 어떤지도 궁금해요.
맞아요. 네. 일본에서는 일단은 지금 어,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행히 다이하쓰의 소형차가 수입이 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그 소형차를 정의하는 게 일본과 우리나라 그 규격에 대한 부분이 달라서 세제 혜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다행히 우리나라는 영향이 없는데요.
아. 네.
지금 가장 영향이 큰 곳은 동남아예요.
예.
동남아가 소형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일본차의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아.
그래서 요번에 그 다이하쓰 사태를 동남아 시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 일본차 점유율이 높은 동남아, 당연히 일본 내에서는 일본차 점유율이 더 높을 텐데 그럼 더 그곳에서 더 난리가 났겠네요.
그럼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 도요타 자동차에 대한 이런 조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제 기억으로 이번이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이게 처음이 아니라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일단은 뭐 쉽게 생각나는 것만 해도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그 그룹에서 버스와 트럭 같은 대형차를 생산하는 히노 자동차에서 배출가스 연비 데이터 조작하는 게 적발이 돼가지고 차량 판매가 금지가 또 됐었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번 주에 그 지게차 생산으로 유명한 도요타 자동집기 여기서 디젤 엔진의 품질 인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부정이 적발이 됐어요.
음.
그래서 이 문제의 엔진을 사용한 걸로 알려진 랜드크루저, 프라도, 렉서스 같은 열 개의 차종의 출하가 또 중단됐습니다.
야, 이 정도 사태면요. 사실 자동차와 관련된 법과 규제가 아예 없었다 싶을 정도로 너무 허술한데 일본 정부는 가만히 있나요?
맞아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그 다이하쓰 사태 때문에 국토교통성에서 도요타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를 실시를 했고요.
예.
또 지금 말씀드린 이번 주에 발생했던 그 자동집기 사태로 인해서 디젤 엔진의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라이선스를 갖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지금 이제 검토를 다시 들어갔다고 합니다.
예. 음. 그렇군요. 정작 당사자인 도요타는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아, 도요타는 일단 이번 주 화요일에 그 나고야에서 그룹 비전 설명회가 있었어요.
예.
근데 원래 이거 사실은 이달 십사 일에 할 예정이었거든요. 도요타 그룹의 창립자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행사를 조금 당겨서 대국민 사과처럼 쓴 거예요.
아. 예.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일단 여론이 너무 악화, 악화하니까 사과를 했는데 그 아키오 회장이 신뢰 회복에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정을 하면서 일단 사안을 객관적으로 보겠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 열리는 그룹사의 열일곱 곳의 자회사의 주주총회마다 직접 참석하겠다라고 뜻을 전달을 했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자동차에 대한 대가들, 대명사들 그러면 독일 삼 사 정도 생각하고 거기다가 이제 도요타 정도 이제 꼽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그중에서 도요타도 장인 정신의 상징 같은 그런 자동차로 생각했는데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럼요. 아, 사실 그 진짜 도요타는 숫자가 말해주잖아요. 명실상부하게 글로벌 일 위 기업이에요.
그렇죠.
작년에 어, 전, 전 세계에서 차를 가장 많이 팔았는데 무려 천백이십삼만 대 팔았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 위 기업이 폭스바겐인데요. 이백만 대나 넘게 차이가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 위와 이 위, 이 위의 격차가 현격해요. 그리고 그 지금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천만 대 이상 판매한 게 이천십구 년 이후에 처음입니다.
네.
근데 작년에 판매한 규모가 역대 최대치였습니다.
네.
지금 보면 사실 일본에서 모노즈쿠리라는 말을 많이 쓰죠. 예, 그래서 뭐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뭐 장인 정신 정도 될 텐데 사실 그게 일본 특유의 기업가 정신이잖아요.
유명하죠. 예.
그래서 도요타도 사실은 가장 자부심을 가졌던 부분도 바로 이, 이 정신에 기댄 품질일 텐데, 근데 이게 도요타가 언제부터 이제 부정의 온상이 된 거냐, 이거를 두고 현지에서도 참 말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근데 가장 많이 원인으로 꼽는 게 신차 개발 기간을 줄인 것, 거기서 오는 그 조직이 받았던 압력이 가장, 압박이 가장 큰 게 아니었냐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신차 개발 기간 단축시킨다는 건 쉽게 얘기해서 돈 쉽게 벌려고 생각했던 것이니까 효율성만 중시하다가 결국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네, 일본이 이번에 도요타 사태 일어나고 나서, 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전문가 중심으로 제삼자위원회 조사를 할 수 있는 그 조사단을 꾸렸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도 신차 개발 기간을 과도하게 줄인 것, 그리고 비용 절감을 위해서 안전 관련 부서 인력을 지난 십 년 동안 칠십 퍼센트 가까이 줄였대요. 이 두 가지를 가장 큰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 뭐 아시다시피 일본이 오랜 시간 품질지상주의 가장 강조했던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비용 절감 때문에 왜 안전까지 이렇게 외면을 하게 됐을까?
음.
이 원인을 생각을 해보니까 다들 잃어버린 삼십 년 이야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일본 경제가 사실 너무 저금리 기간에 오래 노출이 됐잖아요.
예.
물가와 임금이 둘 다 오르지 않으니까 사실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가격이 조금만 올라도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기업은 투자를 외면하고 비용을 줄이는 것만 신경을 썼다는 거죠.
세상에 비용 줄이다가 안전까지 줄여버린 이런 황당한 상황까지 됐는데 이 자동차라는 건 국가 경제에 워낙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보니까 이번 도요타 사태가 당연히 일본 경제에 적지 않은 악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일단은 한마디로 진짜 잘 회복하던 일본 경제가 그야말로 복병을 만났다. 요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일본의 지난달 제조공업 생산 예측 지수가 발표가 됐어요. 근데 확실히 쇼크가 있더라고요.
예. 음.
이 수치가 뭐냐면 주요 기업의 생산 계획 종합해가지고 앞으로 경제활동 어떻게 될까 하고 예상하는 지표거든요. 근데 이 지표가 코로나 시기였던 이천이십 년 팔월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의 그 도요타 쇼크가 코로나 쇼크랑 맞먹는 수준이라고 보면, 보는 것 같아요.
음. 네.
일단은 지금 다음 달에 광공업 생산지수도 나올 텐데 이거는 뭐냐면 제조업이 그래서 실제로 생산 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예.
근데 일본 정부는 이제 당연히 이 수치가 더 크게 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일본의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산업이 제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도요타 그룹의 생산 중단이 길어질수록 일본 경기는 더 악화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일본 경제 전문가들은 도요타의 이번 감산이 올해 일본 지디피를 최소한 영 점 사 퍼센트는 깎아먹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내다보고 있더라고요.
어이구. 그렇군요. 사실 일본과 우리는 여러 가지 면에서 경쟁 관계인데 혹시 우리나라에 미칠 반사 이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건 없을까요?
어, 사고가 아무래도 그렇게 연결이 되죠. 근데 실제로 작년에 한국의 그 지게차 수출 규모가 역대 최고치를 계속 갈아치웠거든요.
네. 오.
이거 기저 효과가 뭐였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 네, 도요타에서 네, 사고가 일어나면서 제대로 테스트 조작 논란 때문에 지게차를 일본이 제대로 팔지 못하면서 우리가 수혜를 입었습니다.
도요타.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어, 사실 작년에 현대차 그룹이 도요타, 폭스바겐 이어서 글로벌 삼 위 기업으로 이 년 연속 차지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그래서 굉장히 축하 메시지를 많이 받았을 텐데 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올해 도요타 쇼크의 반사 이익을 뭐 현대차 그룹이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최소한 일 등과 이 등 사이의 격차를 우리가 조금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음.